트럼프 미 대통령이 칠월 십사일 러시아와 관련된 중요한 발표를 할 계획이라고 밝히면서 국제정세가 또다시 요동칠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휴전 협상이 지지부진한 상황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푸틴 러시아 대통령에 대한 인내심의 한계를 드러낸 것으로 풀이됩니다. 동북아시아의 불확실성과 리스크는 한국 경제 상황에도 악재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한국의 입장에서도 트럼프 대통령의 이번 발표 내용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엔비씨 뉴스 인터뷰에서 러시아에 실망스럽지만 앞으로 몇 주 동안 무슨 일이 일어날지 지켜보겠다면서 월요일에 러시아에 대한 중요한 성명을 발표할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중요한 성명이 무엇인지는 자세히 설명하지 않았으나 외신들은 러시아 제재에 관한 내용일 것으로 추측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린지 그레이엄 미국 상원의원은 수개월간 새로운 러시아 제재를 촉구해왔고 트럼프 대통령은 상원이 법안을 통과시킬 것으로 예상한다고 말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상원이 승인할 법안은 대통령이 원하는 것은 무엇이든 할 수 있도록 매우 정중하게 허용하는 법안이라면서 그들 상원은 매우 중대하고 매우 강력한 제재 법안을 통과시킬 것이지만 행사 여부는 대통령에게 달렸다고 강조했습니다. 상원에서 제재 법안을 통과시키더라도 최종적인 발동 여부는 트럼프 대통령의 재량에 달려있음을 시사하는 것입니다. 최근 트럼프 행정부 출범 이후 처음으로 미국과 중국 외교수장이 대면회담을 가지면서 트럼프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 간 정상회담이 임박했다는 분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얼어붙었던 미중 관계에 해빙 무드가 조성될지 전 세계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로이터 통신에 따르면 아세안 외교장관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서 말레이시아에 방문한 마코 루비오 미 국무장관이 중국 외교 사령탑인 왕이 외교부장과 회동했습니다. 두 사람이 만난 것은 트럼프 대통령의 백악관 복귀 이후 처음으로 그 자체로도 상당한 의미를 갖는다는 평가입니다. 이번 회동에서 루비오 장관과 왕 부장은 중국의 러시아 지원 문제를 논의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종전을 위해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 중재 외교에 나선 미국으로서는 중국의 러시아 지원이 방해가 되고 있다는 불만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또 중국과 대만의 남중국해 사이에서 불거지고 있는 긴장도 의제에 오른 것으로 전해지면서 미국과 중국의 첨예한 현안들이 논의되었음을 예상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번 회동은 미중 정상회담을 위한 사전작업이 될 수 있다는 점에서 비상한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이번 만남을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의 정상회담 전초전이라며 기대감을 높였습니다. 외신들은 양국 정상회담이 무역전쟁의 향배를 판가름할 중대 이벤트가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당초 트럼프 대통령과 시 주석의 생일이 모두 유월인 것을 계기로 유월 정상회담 추진 전망이 나왔지만 지난달 이란 사태 등 정세가 긴박하게 돌아가면서 미국의 시선이 중동으로 집중되면서 후순위로 밀렸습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최근 각국의 상호관세 서한을 발송하는 등 관세 문제가 핵심 의제로 떠오르면서 미중 정상회담도 급물살을 탄 것으로 관측됩니다. 올해 하반기 한국의 수출 전망이 갈수록 어두워지는 상황에서 한국 기업들이 꼽은 가장 큰 리스크는 미국의 관세 정책인 것으로 나타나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행정부의 강도 높은 관세 정책이 현실화되는 경우 국내 수출 기업들의 채산성 악화는 물론 생존마저 위협받을 수 있다는 경고음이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한국경제인협회가 십 대 수출 주력 업종 매출액 천 대 기업을 대상으로 실시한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 수출 전망 조사 결과 등에 따르면 응답 기업의 과반인 오십삼 점 삼 퍼센트가 하반기 최대 수출 리스크로 트럼프 정부의 관세 정책을 꼽았습니다. 또 글로벌 저성장에 따른 수요 침체와 미국과 중국의 통상 갈등 심화 순으로 나타났습니다. 대외적인 불확실성이 국내 기업들을 옥죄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특히 응답 기업의 구십이 퍼센트가 미국의 관세 인상률이 십오 퍼센트를 넘으면 감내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답하면서 관세 폭탄에 대한 기업들의 공포감이 극에 달했음을 시사했습니다. 관세 인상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어도 감당하기 어렵다는 기업이 사십이 퍼센트에 달하고 한경협은 트럼프 정부가 팔월 일일 발효를 예고한 이십오 퍼센트의 상호관세가 그대로 적용되면 국내 수출 기업의 어려움이 심화될 것이라고 내다봤습니다. 지금까지 젬스톤티비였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